예전 방식이 최고라고 고집 부려본 경험 모두 겪어보셨을 겁니다. 옛날엔 이렇게 했는데 왜 안 돼? 세상은 변했는데 방법만 그대로면 헛수고만 하게 되지요. 오늘은 그런 어리석음을 꼬집는 고사성어 각주구검을 소개합니다. 각주구검, 세길각, 배주, 구알구, 칼검. 배에 표시를 새기고 칼을 찾는다는 뜻입니다. 융통성 없이 현실을 못 보고 어리석게 고집만 부리는 사람을 가리키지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기원전 240년경의 일입니다. 초나라의 한 젊은이가 살았습니다. 그는 귀한 칼 한 자루를 품에 품고 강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배가 강 한가운데쯤 왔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파도가 일면서 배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젊은이가 몸을 가누지 못하는 순간 품에 안았던 칼이 손에서 미끄러져 나갔습니다. 칼은 뱃전을 넘어 강물 속으로 풍덩 빠져들었습니다. 젊은이는 허둥지둥 주머니에서 작은 칼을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칼이 떨어진 자리에 뱃전에 금을 그었습니다. 여기다. 내 칼이 떨어진 곳은 바로 여기야. 옆 사람이 말했습니다. 지금 찾지 않고 왜 표시만 하는가? 배가 흔들려서 위험하니 배가 강가에 닿으면 그때 찾으면 되지. 젊은이는 당당했습니다. 배는 계속 흘러갔습니다. 그 사이 강물도 흘렀습니다. 한참 뒤 배가 강 건너편에 닿았습니다. 젊은이는 뱃전에 새긴 표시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 여기로구나. 그리고는 옷을 벗고 물속으로 풍덩 뛰어들었습니다. 한참을 헤엄쳤습니다. 잠수도 했습니다. 발로 물밑을 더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칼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칼은 강 한가운데 떨어졌는데 배는 계속 흘러갔으니까요. 칼은 까마득한 상류 어딘가에 가라앉아 있을 뿐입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웃었습니다. 저 사람 좀 보게. 뱃전만 보고 칼을 찾네. 참으로 어리석구나. 이 이야기는 진나라의 재상 여불위가 편찬한 여씨춘추라는 책에 실렸습니다. 여불위는 이렇게 말합니다. 배는 이미 지나갔는데 칼은 그 자리 그대로인데 이렇게 칼을 찾아서야 되겠는가?
그는 왜 이런 이야기를 썼을까요? 당시 초나라는 옛 법만 고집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변했는데 나라는 옛날 방식만 붙들고 있었지요. 여불위는 이를 꼬집은 겁니다. 시대는 이미 바뀌었는데 법은 그대로다. 이러고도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겠는가? 그의 말은 날카로웠습니다. 각주구검, 배에 표시만 새기고 칼을 찾으려 한 그 어리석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비슷한 속담이 있습니다. 길로 가라니까 뫼로 간다. 편하고 좋은 방법을 알려줘도 굳이 자기 고집만 부린다는 뜻이지요. 옛날 중국에 증삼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공자의 제자였는데 효성이 지극하기로 유명했습니다. 하루는 밭에서 일하다가 호박 넝쿨을 잘못 건드려 상하게 했습니다. 아버지가 크게 화를 내며 굵은 몽둥이를 들고 달려왔습니다. 보통 자식이라면 황급히 피해서 숨었다가 나중에 사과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증삼은 그 자리에 꼿꼿이 섰습니다. 효도란 아버지 말씀을 따르는 것, 피하면 불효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몽둥이가 등을, 허리를, 다리를 내리쳤습니다. 증삼은 끝까지 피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한참 뒤에야 깨어난 증삼은 아버지께 먼저 여쭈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불효했습니다. 혹시 손이 아프지는 않으셨습니까? 아버지를 걱정하는 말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공자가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증삼을 내 앞에 들이지 마라. 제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스승님, 증삼은 효자인데 어찌하여 내치십니까? 공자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옛날 순임금은 아버지가 작은 회초리를 들면 맞았지만 큰 몽둥이를 들면 슬쩍 피했다네. 아버지를 자식 죽인 죄인으로 만들지 않으려 함이었지. 증삼은 피하지 않아 죽을 뻔했으니 아버지를 죄인으로 만들 뻔한 것 아닌가. 이것이 어찌 효도인가. 효도도 융통성이 있어야 합니다. 고집도 때가 있고 피함도 때가 있는 법입니다. 세상이 흘러가는데 옛 표시만 믿고 있으면 칼은 영영 못 찾는 법입니다. 배는 가는데 칼은 그 자리, 표시만 믿고 칼을 찾으려 한 어리석음입니다. 세상은 강물처럼 흐릅니다. 시간도 흐르고 사람도 변하고 상황도 달라집니다. 예전에 통했던 방법이 지금도 통할 거라 믿고 옛 기준만 고집하면 칼은 끝내 찾지 못합니다.
길로 가라 했는데 뫼로 가는 일은 지혜가 아닙니다. 때를 보고 상황을 보고 흐름을 읽는 것. 그것이 각주구검이 우리에게 남긴 진짜 경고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보물상자였습니다.